라오킹 플러스 전략판, 한국 전략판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라오킹이 어떤 느낌이 있냐면 각 문명들의 영웅이나 어떤 문명을 고른다든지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문명, 여러 가지 문명이 나옵니다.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데, 일단 뭐 영웅, 우리나라 영웅 같은 경우에는 이순신과 선덕여왕이 있어요. 이순신은 오성 영웅, 영웅이고요.
为父思诸葛，长驱木子仪。
그리고
经年防备策。
선덕여왕이 이건가?
谁说 女主不能善礼？
이렇게 있죠. 나옵니다. 일단 한국 문명은 아직 없어요. 아마 글로벌 런칭이 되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한국 문명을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까 처음 문명을 고를 때는 한국은 없었어요. BGM도 이제 한국 느낌이 나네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실시간 전투가 가능합니다. 실시간 전투, 실시간 부대 이동 이런 게 가능해서 나름 또 손맛이 있을 것 같아요. 전략판이나 이런 거는 조금 이제 한번 명령하고 기다리고 이런 게 좀 있었잖아요. 이런 부분이 좀 실시간으로 전투, 부대를 이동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장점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삼국지 전략판에서 어떤 게 있냐면 거의 대부분이 삼국지 전략판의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덱을 구성한다는 거, 영웅이라든지 영웅의 뭐 스탯 증가라든지 혹은 뭐 전법이라든지 그냥 거의 다 이 전략판 하셨던 분들은 다 뭐 아실 거예요. 금방 쉽게 하실 거고, 뭐 코스트라든지 이런 게 다 속해 있고, 그 다음에 뭐 병종 상성, 병종은 총 4개의 병종이 있는데 각기 병종이 먹고 먹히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 게 뭐 있고, 그 다음에 건물 업그레이드나 이런 게 또 전략판의 느낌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라오킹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좀 있었잖아요. 뭐 자원 구매라든지 VIP라든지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이런 게 좀 없어요. 그리고 건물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건물 업그레이드, 뭐 병사, 훈련 같은 것도 보면은 다 돈이에요. 이거 시간을 돈으로 사는 시스템 이런 게 좀 없다. 이런 게 좀 없고 예비병 증가되고 하는 게 좀 전략판 느낌이랑 비슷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예비병이 좀 쌓이고요. 쉽게 쉽게 병력을 좀 얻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긴 한데 이제 과금 쪽을 좀 보도록 할까요? 과금을 어느 정도 얘기를 좀 했는데 좀 깊이 얘기를 드리자면요. 일단은 첫 구매 패키지 전설 영웅 관우를 줍니다. 별 6성짜리 관우를 주고요.
네, 그 다음에 첫날에는 요렇게 관우에다가 아이템, 거기서 둘째 날에는 관우 조각, 이 조각을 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무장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건 이제 뭐 전략판에도 있고, 그렇죠. 이 업그레이드가 조금 전략판이랑 다릅니다. 전략판이 조금 다른데 일단 6위안, 중국에서는 한 1200원 정도의 이제 첫 구매가 가능한데 우리나라에서 아마 1200원으로 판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999% 할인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있어요. 이게 매일 패키지. 전략판이 이런 거 없었잖아요. 근데 매일 패키지가 있습니다. 42위안, 한 3,400원 정도 하던데, 요게 있네요. 42위안 맞죠? 7,400원. 7,400원에 지금 보시면 내가 원하는 영웅의 조각을 총 그럼 10개 얻을 수 있네요. 10개 얻고, 그 다음에 뭐 다이아도 얻고 이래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과금을 유도하는 게 좀 없지 않다. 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영웅 이렇게 바꿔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지금 관우가 픽업이 되어 있네요. 관우를 뽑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관우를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매일 구매 가능한 거 패키지 있다라는 거. 하지만 뭐 스페셜 패키지 이런 건 없어요. 스페셜 패키지는 없고, 말씀드렸다시피 월정액이 있어요. 월정액 이거 하나가 얼마였지? 3,000 얼마인가? 그렇고 요게 6,000 얼마인가 이래가지고 두 개 합쳐도 10,000원이 안 되는, 월정액 10,000원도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런칭되고 글로벌 런칭하게 되면 이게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국에서는 10,000원 이하 정도 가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현지화 전략을 취할 거기 때문에 이거보다 조금 비쌀 수도 있고, 하지만 뭐 10,000원도 안 된다는 것은 좀 저렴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스페셜 패키지가 없어요. 일단 다행인 것은 스페셜 패키지가 당장은 안 보여. 나중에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스페셜 패키지는 없습니다. 라오킹 같은 경우 이런 게 좀 많았잖아요. 스페셜 패키지 뭐 하면은 겁나 많고 막 그래가지고 매일 몇백씩 쓰고 그러시는 분들 많았었는데 그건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다만 매일 구매가 있어가지고 매일 구매 가격은 조금 비싸요 정도고, 요거 깡 구매 패키지고, 요거는 뭐 이벤트 같은 것 같아요. 뭐 틱톡 공유하고 뭐 QR코드 해가지고 공유하면 200개 다이아 줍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자세히 모르겠고, 그 다음에 뭐 이건 이제 출석 이벤트로 여러 가지 받을 수 있는 보상. 과금이 그렇게 막 잔혹한 느낌은 없어요. 그렇게 과한 느낌은 없고, 뽑기가 주된 이제 과금 컨텐츠인데, 매일 5회의 무료 뽑기가 있고요. 무료 뽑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전설 뽑기인데, 뽑기에서 나오는 것들은 영웅과 전법들이 있습니다. 영웅과 전법들이 주된 뽑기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중복으로 나온 애들은 이렇게 영웅 조각을 이제 뽑겠죠. 영웅 조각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뭐 전략판 같은 경우랑 좀 다른 점이라고 보면은 전법이 그냥 나온다는 거. 내가 원하는 전법을 뽑으려면 영웅을 뽑아가지고 영웅을 갈아서 했던 전략판과는 다르게 영웅과 전법이 따로따로 논다라는 점. 이게 좋은지 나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중복 뽑기를 여러 번 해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등급이 더블 S가 있어요. S가 끝인 줄 알았는데 더블 S, S, A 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등급이 조금 이제 독특해요. 원래 뭐 A, B, C, D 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A가 최하급이고 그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래요. 예, 뽑기가 주된 과금 컨텐츠다. 뽑기가 주된 과금 컨텐츠인데 일단 매일 뽑기가 있었잖아요. 이 매일 뽑기가 사료가 있어요. 뭐 라오킹 같은 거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사료가 주어집니다. 사료에서는 이제 자원도 주어지고 그래서 또 우리 연맹에 과금러가 많으면 좀 이런 혜택은 좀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사료 상자 얻을 수 있는 게 좀 있어가지고. 근데 그 사료 상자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페셜 패키지는 좀 없기 때문에 매일 구매 패키지에서만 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있습니다. 사료 패키지는 있고. 아, 그리고 아까 그 영웅이 이제 중복으로 나왔을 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马穆鲁克挡住了蒙古大军的铁蹄，他们 无 法染指埃及。
지금 보시면은 이 전법이 더블 S가 되어 있죠. 원래는 이 5성 무장이 S급이었어요. 그냥 스킬이 S급이었어요. 그럼 이런 애들 다 S인데 6성도 다 S로 나와 있죠.
他 们说我的 美貌改变 了。
근데 이게 강화를 시키면은 이 전법이 더블 S가 됩니다.
我不仅击败了十字军，还 俘获了法国国王。
더블 S가 되고 여러 가지 능력치도 많이 올라가요. 보시면은 요거거든요. 중복이 되면 보시면 이게 보시면은 조각이 15개가 필요하죠. 15개가 중복으로 또 나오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이런 스킬들을 얻을 수 있다. 뭐 번역을 해드리자면 5레벨마다 0.1% 데미지 보너스와 데미지 감소를 얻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이 레벨업이 되면은 0.1이던 게 0.6으로 증가돼요. 성장 보너스가 좀 더 증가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 영웅을 내 입맛에 맞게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는 또 요거 나름대로 또 능력치가 있고 또 요건 요거 나름대로 능력치가 있는데 이거를 15개를 넣으면은 포인트를 10개를 주는 겁니다. 이 포인트 10개를 가지고 어디다가 레벨업을 해가지고 투자를 할지 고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요거를 투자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시면은 얘가 이제 배경이 노란색이 되면서 이런 왕관 마크도 뜨면서 WS가 되고 병종 이 적합도도 좀 올라갑니다. 원래는 이게 A였거든요. A였는데 S로 증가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외에는 뭐 전략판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 스탯 증가도 있고요. 레벨 10 up 되면은 스탯을 10 찍을 수 있다. 뭐 이런 거는 전략판 했을 때 다들 아실 거고요. 무장은 총 34개가 있어요. 무장은 총 34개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또 글로벌 런칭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무장이 추가돼서 나올 수도 있죠. 그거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당장은 이렇습니다. 이렇고 네, 요 정도예요. 기본적인 게임의 부분 설명은 된 것 같고, 아직 저도 이제 튜토리얼 좀 넘어가고 플레이 총 타임이 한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대충 파악한 부분은 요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확실하게는 모르지만은 지금 제가 대충 봤을 때 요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특이한 점이 뭐냐면 연맹, 뭐 클랜, 길드 이런 게 조금 시스템이 달라요. 이게 나중에는 내가 원하는 연맹을 선택해서 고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막상 처음 시작했을 때는 기본 도시 연맹에 이제 소속이 됩니다. 제 어떤 라오킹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이런 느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이 도시 국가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아닌가? 저희 도시 국가는 여기에요. 이 파란색 타일이 있는 여기인데 여기에 랜덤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뭐 바꿀 수는 있겠죠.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원하는 사람들과 이제 팀을 짜야 되니까. 근데 저는 여기에 이제 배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시국가에 이제 배속이 됐는데 이거 이 번역을 해보니까 뭐 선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거가 있습니다. 뭐 유저가 한 사람당 한 표를 던지는 건지 아니면은 좀 강력한 사람은 표를 많이 던질 수 있고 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투표나 이런 거를 통해서 뭐 공헌도나 이런 걸 통해서 각자 랭킹이 좀 다른 걸로 보여요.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뭐 64만 6천 뭐 전투력이 있고 막 이런데 이 사람들이 다 이제 좀 등급이 달라요. 등급이 다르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가 되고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아직 좀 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어떤 라오킹이나 이런 느낌이랑은 좀 다릅니다. 이런 좀 느낌이 다르고 라오킹처럼 뭐 곳곳에 맵 곳곳에 막 그 도시가 배치돼가지고 유저들끼리 막 약탈하고 이런 느낌은 좀 안 보이죠. 지금은 그런 느낌은 좀 안 보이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라오킹이나 전략판이나 비슷하게 이 가운데 있는 낙양을 먹는 것이 메인 핵심 포인트고 뭐 이런 건 비슷해요.